안녕하세요. 뉴스발전소 아나운서 김서연입니다. 지금부터는 짤방 뉴스입니다. 영상 보실게요.
이제 레거시 뉴스는.
지금 법원행정처 뭐 사법민주화 하는데 이거 인민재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
예, 저희들도 어, 말씀하신 바와 같이
제가, 제가 질문한 다음에 마지막 답변하세요.
예.
그 다음 또 뭐 뭐를 한다고요? 법원행정처를 폐지한다고요? 이거 뭐 하겠다는 겁니까 결국? 조희대 대법원장 완전히 식물 대법원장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? 사법부 독립은 어디 온데간데 없는 거 아닙니까? 외부 인사가 법원 인사를 평가하고 법원, 법관의 인사를 한다? 이거 변호사 단체에서 변호사가 들어와서 심판, 심판을 본인이 고르겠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? 근데 법원은 왜 조용합니까? 판사들은 왜 조용합니까? 가만히 있으면 지켜줍니까? 저는 나라가 이 대한민국 언제 이렇게 되겠습, 됐습니까? 아니 어떻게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대법원, 대법관을 한꺼번에 어? 증원하겠다. 그리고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겠다. 그리고 법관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겠다 하는데 이렇게 조용합니까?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. 법무부 장관도 그 자리에 계시면 사실대로 말씀하십시오. 정치인 출신이라고 대통령 그렇게 무조건 옹호하고 항소 포기라는 거 구월 삼십일부터 빌드업한 거 아닙니까?
뭐 그렇지 않습니다. 뭐 저- 저도 가능한 한 예, 예, 네.
우기시지 마시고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난, 저는 대통령 재판을 빨리, 빨리 재개하는 것이 오히려 사법 정의를 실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
검찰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제대로 하려고 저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하나 죄 지으려고 이렇게까지 나라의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는데 검찰 망가뜨리고 이제 법원 망가뜨리고 그 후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리 국민들 피해 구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